안녕하세요. 어, 십이월 첫 번째 주가 끝났네요. 십이월 첫 번째 주가 끝났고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. 무난하고 평범하고 뭐 그런. 이거 봐봐. 어떻게 뭐. 야, 진짜 가관이다 가관이야. 뭐 그렇습니다. 어떻게 주말 잘 쉬셨나 모르겠네요. 음. 저는 차라리 오늘 쉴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조금 드네요. 너무 좀 콜은 있었지 약간 무슨 시험을 하는 그런 느낌도 들고 애매했어요. 날씨가 안 추워서 가볍게 입고 나갔는데 가볍게 입고 나갔는데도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. 음, 지금이 오늘이 오늘 며칠이지? 팔 일인가? 아, 팔 일이에요. 십이월 팔 일. 일찍 들어왔어요. 열두 시 이십육 분이니까 지금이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다음 주도 잘 지내시길 바랄게요. 딱히 뭔가 드릴 말이 없는 것 같고 <laughs> 뭐 그렇네요. 고맙습니다. 봐주셔서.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. 추천도 눌러주시고. 안녕.